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주플러스의 만세력을 통하여 일지로 인해서 배우자와 어떻게 인연이 있고 또 배우자와 어떻게 정감이 깊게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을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기로 합니다. 자, 일지가 뭡니까? 일지는 배우자 궁입니다. 그죠? 일지는 배우자 궁이라서 일지를 통해서 배우자와의 인연관계를 일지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일지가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자, 일지가 비견인 경우와 겁재인 경우 또는 양인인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지가 식신이나 상관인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지가 편재나 정재인 경우, 편관이나 정관인 경우, 마지막으로 편인이나 정인인 경우 등 한 11가지 정도의 경우의 수가 있겠네요. 자, 그 중에서 오늘은 일지가 비견이나 겁재, 양인인 경우부터 한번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일지가 비견이면 어떻습니까? 일지가 비견이면은 고집이 세고 개성이 강하고 또 배우자와 원만하기 힘들다고 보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일지가 비견이라는 말이 뭡니까? 일지가 비견이면은 일지가 배우자 궁인데, 그죠? 또 다른 나와 같은 사람이 배우자와 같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니까 일지가 비견이나 겁재 또는 양인이면은 상당히 부부생활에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겁재는 어떻습니까? 겁재는 비견과 거의 유사한데 그래도 성이 다르기 때문에, 성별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도 비견보다는 조금 더 낫다고 봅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 양인이면 어떻습니까? 양인이 뭡니까? 양인은 일지가 겁재인데 일간이 양간인 경우가 양인이 됩니다. 일간이 양간인 경우에 겁재이면 양인이라고 봅니다. 이 경우에는 겁재보다 좀 더 배우자의 성향이 공격적이고 그 다음에 난폭하다고 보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 다음에 일지가 식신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일지가 식신인 경우. 식신이 뭡니까? 식신이면은 일간이 생하는 오행이 식신입니다. 그죠? 따라서 여자한테는 자식이 되겠고요. 남자한테는 식신이면은 사회생활이나 자기가 하는 일 또는 식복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낸다고 봅니다. 일지가 식신이면 어떻습니까? 성격이 무난하고 원만한 배우자와 만나서 배우자의 성격이 좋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지와 그 식신과 똑같은 오행인데 성이 다른 경우에, 이 경우에는 상관입니다. 그죠? 상관. 상관이면 어떻습니까? 상관은 상대를 무시하는 경향이 강하고 여자는 남편을 우습게 본다는 겁니다. 그죠? 자, 상관이 왜 그렇습니까? 상관이 뭡니까? 여자한테 상관은 남자를 상대로 일하는 것을 상관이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여자가 남자를 상대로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밖에 나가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많은 남자들과 자기 남편을 비교하니까 어떻습니까? 자기 남편보다 더 잘나 보이는 사람 많지 않겠습니까? 그죠? 많은 남자들 중에 뭐 그래도 당연한 이야기죠. 또 한 가지, 남편은 늘 집에서 별 스스럼 없이 대하는 사이고, 그죠? 또 이렇게 밖에 나가서 일하면서 만난 사람은 어떻습니까? 격식을 차리죠. 꾸며서 약간 가장도 하고 이런 쪽으로 되니까 다른 남자와 자기 남편을 비교하니까 남편이 항상 우습게 보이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남편을 우습게 본다. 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다음 일지가 편재이면 어떻습니까? 편재라는 게 뭡니까? 일간이 극하는 행이 재성입니다. 그죠? 그 중에서 일간과 음양이 같은 경우가 편재인데, 그죠? 자, 이 경우에 편재는 재물이죠. 그죠? 편재는 재물입니다. 그죠? 돈을 쫓아 외부에서 활동하는 성향이 강하고, 여자도 이런 경우에는 사회활동을 해야만이 가정이 편안하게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좀 다른 것도 하나 볼까요? 자, 이번에는 일지가 정재인 경우입니다. 그죠? 자, 정재인 경우. 일지가 정재면 어떻습니까? 일지가 정재면은 재복이 있고 남자든 여자든 배우자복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 일지가 편관이면은 관이 뭡니까? 나를 극하는 게 관입니다. 그죠? 자, 그 중에서도 나하고 오행도 같은 관이니까 더 강합니다. 자, 배우자의 성향이 강해 항상 스트레스 받는 결혼 생활이 된다. 나를 항상 통제하는 남편이나 아내가 내 옆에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나하고 항상 옆에 붙어서 나를 통제하는 편관이니까 통제하는 배우자가 옆에 있으니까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자, 그런 게 편관입니다. 그 다음에 정관은 어떻습니까? 편관과 같이 나를 극하거나 나를 통제하기는 하되 교양 있고 어느 정도 그 규율이나 도덕의 정의 있게 신경을 쓰는 그런 정도로 가지고 상당히 교양 있는 배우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배우자가 자기 스스로가 반듯하게 움직이기를 바라기 때문에 배우자가 혹시라도 조금 언행이 삐뚤어지거나 해도 일일이 지적하거나 하는 그런 경향은 있어 가지고 행동이 스스럼 없이 똑바른 것도 그렇게 부부 사이는 좋다고만 보기는 힘들겠죠. 그죠? 자, 그런 사이가 자, 정관입니다. 그 다음에 편인이면 어떻습니까? 편인은 뭡니까? 자, 엄마죠. 그죠? 엄마인데 계모나 아니면은 뭐 유모나 이런 쪽을 편인이라고 합니다. 자, 엄마는 엄마인데 뭡니까? 좀 정이 없는 엄마. 자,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잔소리가 심하고 간섭이 심하다고 보는 거죠. 그죠? 자, 그런 게 편인입니다.
그 다음에 일지가 정인이면 어떻습니까? 정인이면은 친엄마죠. 그죠? 자, 자기 친엄마니까 자상하고 참 잘해주긴 하는데 너무 내 자식, 내 아들 하는 식으로 배우자가 남편이나 아내를 과잉보호하는 그런 경향이 정인인 경우입니다. 그죠? 자, 이런 경우 이것도 그렇게 좋다고만 볼 수 없겠죠. 그죠? 자, 배우자가 이렇게 여러 가지 경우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은 요거는 좀 이론적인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사주 플러스의 만세력을 보면서 하나하나 보기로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비견인 경우에 어떤 식으로 만세력에서 표현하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기로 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갑인 일주죠. 그죠? 갑인 일주라서 갑일간의 인목이니까 비견이 됩니다. 그죠? 자, 여기 보시죠. 자, 비견입니다. 자, 비견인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 보기로 합니다. 자, 이렇게, 자, 이 비견을 클릭하시면은, 자, 이렇게 보이죠. 그죠? 자, 잘 안 보이니까 조금 내리면서 봅니다. 자, 비견이면 일간과 오행이 동일하고 음양도 같은 지지가 비견입니다. 그죠? 자, 나머지 거는 생략을 하고요. 비견이 신강사주인 경우에 연주에 비견이 있으면 조상덕이 없고 초년운이 불길하다고 본다고 이렇게 돼 있고, 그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일지를 보기로 했으니까 일지가 비견일 때 처덕이 없고 중년운이 나쁘다고 봅니다. 배우자가 영리하지만 정이 없어 인연이 박하며 헤어지는 경우도 발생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일지가 비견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자, 일지가 비견이라는 이야기는 일지가 비견이면은 일지에 나와 성과 조건이 같은 나 아닌 다른 나가 나의 배우자와 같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그렇게 되니까 아무래도 배우자 쪽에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나 일지라도 신약사주일 때는 얘가 조금 달라집니다. 신약사주에서 비견이면 뭡니까? 나를 도와주는 오행이 됩니다. 그죠? 자, 힘없는 일간을 도와주는 오행이 돼서 일지가 비견이면 오히려 남자이면은 처덕이 있고 중년운도 좋다고 보고 배우자가 다정다감하며 만족하며 가정생활도 괜찮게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여긴 비견인 경우에 일지가 비견인 경우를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는 일지가 겁재인 경우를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 일주는 어떻습니까? 자, 정사일주죠. 그죠? 자, 정사일주입니다. 정사일주면 정은 뭡니까? 음일간이죠. 그죠? 음일간인 경우에 나와 성별이 다르니까 이 경우가 겁재가 됩니다. 자, 겁재이고요. 자, 겁재인 경우에는 어떻게 만세력에서 표현하고 있는지 봅니다. 자, 겁재면 뭡니까? 겁재면은 형제, 자매, 친구 또는 이복 형제, 자매를 나타내며, 그죠? 겁재는 나와 오행이 같고, 여기 있죠, 그죠? 일간과 오행이 같고 음양이 다른 간지가 겁재가 됩니다. 자, 겁재인 경우에 일지가 겁재면 어떻습니까? 일지가 겁재면은 부부간에 불화하고 부부의 인연이 약하고 자신이나 배우자의 건강도 염려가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죠? 그렇게 돼 있고, 일지가 겁재인 경우에는 그래도 일지가 비견인 경우보다는 그래도 음양이 달라서 조금은 낫다, 이렇게 보는 것이 통설입니다. 자, 요건 일지가 겁재인 경우였고요. 자, 이번에는 일지가 양인인 경우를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여기서는 뭡니까? 자, 병오일주죠. 그죠? 자, 병오일주니까 오화는 병일간에 대해서 겁재가 됩니다. 자, 겁재인 경우에 양일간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양인이 된다고 보는 겁니다. 겁재이지만 여기서는 양인이 된다고 보아 겁재보다 조금 더 성향이 강하고 그 배우자의 그 난폭성이 더 두드러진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일지가 양인인 경우를 알아보았고요. 병술일주입니다. 그죠? 자, 병술일주일 때 이 술이 식신에 해당합니다. 그죠? 자, 식신일 때, 예, 식신이면은, 일간이 식신이면은 배우자 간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식신이 뭡니까? 식신은 일간이 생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일간과 같은 경우가 식신이 됩니다. 자, 식신은 통상 의식주를 나타내기도 하고 일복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자, 식신이나 상관이 있어야 어느 정도 재주도 있고 일도 열심히 한다. 자, 이렇게 봅니다. 자, 그러면은 일지가 식신인 경우만 알아보기로 합니다. 일지에 식신이 있으면 배우자와 정이 있고, 그죠? 여명은 자식이 출세한다고 보며, 식신이 일지에 있으면은 남편과 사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씩 약해진다, 이렇게 보는 게 통설입니다. 자, 이번에는 정재인 경우를 한번 알아보기로 합니다. 자, 여기는 뭡니까? 자, 계사일주입니다. 그죠? 자, 계사일주. 계일간의 사화라서 정재가 됩니다. 그죠? 자, 음양이 틀리죠. 그죠? 자, 수극화로 일간이 극하는 일지를 일간이 극하는 관계라서 일지가 정재가 됩니다. 근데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정재가 되고요. 자, 정재인 경우에는 어떤지 한번 보기로 합니다. 자, 정재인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정재는 일간이 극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다른 간지가 정재가 됩니다. 그죠? 자, 정재인 경우고요. 자, 정재가 일지에 있으면은 처의 내조가 아주 따사롭게 잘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죠? 그 일지가 정재이니까 정재 자체가 남명인 경우에는 정재가 그 일지 자체가 아내의 자리입니다. 아내의 자리에 정재가 있으니까 가장 제대로 위치를 한 경우라고 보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 것도 이렇게 하나하나 눌러 보시면은 지금처럼 똑같은 그런 뭐 유사한 그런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기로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